안녕하세요. 직장인 투자자 이프로입니다. 이번 영상은 2025년 6월 배당금 결산입니다. 6월 한 달 동안 받은 배당금은 다음과 같습니다. 존슨앤존슨 47달러, 쉐브론 106달러, 마이크로소프트 7달러, 맥도날드 12달러, 알파벳 13달러, 스타벅스 94달러, SK텔레콤 24만원, 현대차 EUV 264만원의 배당금을 받았습니다. 달러로 받은 배당금을 환율 적용 후 원화로 환산하면 6월 한 달간 받은 세후 배당금은 약 327만원입니다. 참고로 스타벅스와 현대차 EUV는 6월 30일이 지급 예정일이라 아직 입금되지 않았지만 항상 그랬듯 정해진 날짜에 입금될 것이라 포함했습니다. 6월은 1년 중 배당금이 두 번째로 많은 달입니다. 4월처럼 국내와 해외 배당금이 함께 들어오는 달입니다. 특히 올해는 작년보다 무려 500% 가까운 배당금이 늘었습니다. 현대차 EUV의 비중이 커지면서 배당 규모가 크게 증가한 영향입니다. 2025년 현재까지 받은 배당금은 세전 기준 1127만원, 세후 기준 971만원입니다. 이를 월 평균으로 환산하면 약 161만원입니다. 지금까지 받은 누적 세후 배당금은 3,278만원입니다. 그래프를 보면 아시겠지만 배당금은 점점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고 시간이 지날수록 복리의 힘이 함께 커진다는 걸 몸소 체감하고 있습니다. 2025년 한 해 동안 받은 예상 배당금은 세후 기준 약 2,651만원입니다. 2023년과 24년, 그리고 2024년과 2025년 사이에도 배당금이 눈에 띄게 증가했으며 2026년에도 상승 흐름은 이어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퇴사 준비 때문입니다. 개인적인 사정으로 갑작스럽게 퇴사를 준비하게 되었고 이번 달에는 미국 주식을 모두 정리했습니다. 앞으로의 생활비를 위한 현금 흐름 확보를 위해 covered call ETF 중심으로 포트폴리오를 rebalancing했습니다. 이와 관련된 자세한 내용은 계좌결산 영상에서 따로 다루겠습니다. 2025년 최저임금은 주 48시간 기준 약 210만원입니다. 올해 제 월평균 배당금은 약 230만원으로 예상되는데요. 생각해보면 제가 2027년 사회초년생 시절 첫 월급을 받았던 금액이 딱 230만원이었습니다. 이제는 그 금액을 노동이 아닌 배당금으로 받는다고 생각하니 감회가 정말 새롭습니다. 앞으로 늘어난 배당금과 함께 근로소득 없이도 현재의 생활을 유지하고 노후까지도 대비할 수 있도록 covered call의 단점을 보완한 시스템을 정교하게 구축해 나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과정, 퇴사까지의 여정도 매달 영상으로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현금 흐름을 만드는 방식은 사람마다 다르지만 이미 그 길을 걷고 계신 수페TV, 환상감자, 황금별, 잼투리 이분들의 콘텐츠를 보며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저 또한 누군가에게 좋은 사례가 될 수 있도록 성실히 준비해 보겠습니다. 사실 유튜브 채널명을 이프로 배당라이프라고 지을 때 10년 뒤 제 모습을 상상하며 만든 이름이었는데요. 조금 빠르게 현실이 된 느낌이라 걱정도 있지만 설렘도 함께 느끼고 있습니다.
또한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 금융소득 종합과세, 건강보험료 부과 기준 등 세금 문제도 이제는 직접 경험하고 현실적인 정보로 공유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혹시 이런 여정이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직장인 투자자 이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